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못 찍는 거 아닐까요?
짜란. 옷이 배달 와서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예쁜 것 같은데요? 옷도 길이 넉넉하고 바지가 <laughs> 너무 편해가지고 좋습니다.
쓸 일이 있을까요? 안 먹고 양치를 해야 되는데 안 먹고 양치를 해버려서 아침밥을 못 먹고 왔어.
교정은 했어?
어, 이 윗니만. 너무 졸려서 조금만 잘게요. 지금 공부가 끝났습니다. 12시 18분이고요. 공부는 오늘 4시간 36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졸려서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녕.
우와.
우와.
아, 되게 흙에 찌들어진 양아치 같은.
찍는 거야, 지금?
응.
금요일에 노는 사람 없어.
안녕.
안녕.
인사하세요. 야, 성의 없다, 성의. 자, 안녕하세요, 하윤입니다. 땡.
안녕하세요, 양희성입니다.
저희가 학교에서 마니또 활동을 했는데 제 마니또한테 이렇게 많이 선물을 받았어요. 진짜 고맙고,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